안녕하세요. 나쁜골프 강찬욱입니다. 오늘은 동반자 이야기입니다. 정말 소중하고 귀한 그런 좋은 동반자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예전에 한참 같이 라운드를 했던 그런 동반자들 중에 최근엔 함께 같이 필드에 나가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죠. 그 당시에는 정말 죽고 못 살았는데, 그리고 서로 간이라도 빼줄 듯이 그렇게 좋아했었는데, 그래서 그 골프 우정이 죽을 때까지 평생 갈 줄 알았는데 끊겼다고 해야 되겠죠. 중간에 어떤 관계가 좀 소원해지거나 아니면 그냥 특별한 계기가 없는데도 좀 골프를 같이 안 하게 돼서 왜 지금은 같이 골프를 안 하게 됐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시절, 그때 좋았던 시간들이 좀 그리울 때가 있습니다. 가끔 마음에 안 맞는 동반자를 만나게 되면, 아, 그때 그 사람이, 그 친구가, 그 동생이, 그 선배가 정말 좋은 동반자였구나 라고 새삼 정신이 번쩍 그렇게 들 때가 있습니다. 동반자라는 말은 어떻게 보면 골프에만 있는 거죠. 경쟁자이면서도 동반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요. 소중하고 귀한, 그래서 절대 잃어서는 안 되는 동반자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런 사람들 어떤 사람일까요? 제 인스타그램에 올렸던 글들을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골프장에 늘 먼저 도착하는 사람입니다. 체크인을 할 때 그 리셉션에서요, 가장 먼저 이름이 적혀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. 늘 그 친구, 그 사람이 이름이 적혀져 있죠. 카풀을 할 때도, 골프장 앞에 무슨 해장국집 식당 같은 데에서 만날 때도 늘 먼저 와 있는 사람입니다. 야, 오늘은 내가 기필코 그 친구보다 먼저 가야지, 내가 1등을 해야지라고 생각을 해도 늘 1등을 뺏기는, 놓치게 하는 사람. 그런 동반자가 저는 참 좋은 동반자라고 생각합니다. 이런 동반자는요, 어떤 상황에서, 그리고 사회에서, 골프장 밖에서도 기다리게 하지 않고, 남을 기다리게 하지 않고 늘 기다리는 사람입니다. 어떤 사람은요, 약속에 늘 늦는 사람은 남보다 먼저 오면 그만큼 시간을 손해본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요, 저는 사람끼리의 관계에서는, 그리고 이 세상 안의 모든 관계에서는 먼저 오는 그 시간만큼 남는다고 생각을 합니다. 두 번째는 good shot을 목청껏 외쳐주는 사람입니다. 일명 리액션, 그리고 칭찬이죠. 물론 오비 났는데 일단 good shot부터 외쳐놓고 그러다가 오비가 나거나 물에 빠져서 좀 난감해하는 그런 동반자들도 있죠. 좀 영혼 없는 리액션이요. 그렇지만 정말로 본인의 good shot처럼 그렇게 외쳐주는 동반자들이 있습니다. 참 소중한 분들입니다.
저는 누군가가 버디를 했거나 아니면 기가 막힌 벙커 세이브를 했거나 롱 퍼트로 세이브를 하면 무조건 다가가서 하이파이브를 합니다. 아주 격하게 합니다. 멀리 떨어져 있으면요, 그때 할 수가 없다면 다음 홀로 가는 그 카트 안에서라도 꼭 하이파이브를 합니다. 예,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고요. 어느 순간부터 그래야지라고 마음을 먹고 계속 수행하고 연습하고 했더니 지금은 아주 그런 좀 과한 리액션을 하는 그런 골퍼로 저도 바뀌었습니다. 세 번째는 볼을 아낌없이 나눠주는 사람입니다. 가끔 라운드에 갔는데 볼이 없는 경우가 있죠. 한두 개 겨우 남아서 야, 이걸로 칠 수 있나? 내가 볼이 없네 라고 하고 좀 당황스러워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을 때요. 그럴 때 그 옆에서 나 볼 많아, 이거 써 라고 해서 정말 한 박스를 <laughs> 주는 사람도 있고 한 줄 몇 개를 그냥 아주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 주는 동반자가 있습니다. 저도 물론 그렇게 한 적이 있죠. 참 고마운 동반자입니다. 볼 값도 그게 결코 싸지 않잖아요. 제가 아는 어떤 친구는요, 반대로 골프 치다가 보면 늘 이렇게 없어집니다. 사라집니다. 숲속으로 사라지고 언덕 위에 올라가 있고, 그리고 어떤 무슨 이상한 계곡 같은 데 막 들어가서, 그리고 나서 볼을 정말 이 배 여기에다가 그냥 한아름 주워옵니다. 그리고 본인 백에다가 막 넣습니다. 그런데 그 친구가 다른 사람에게 볼을 이렇게 나눠준 걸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. 네 번째는 나보다 내 볼을 더 열심히 찾는 사람입니다. 물론 혹시 이놈이 알깔까? 오비 라인에 넘어섰나? 내가 정확하게 적발해야지, 감시해야지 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찾아주는 척을 하는 사람도 간혹 있긴 하겠지만요. 정말 진심으로 볼을 그렇게 잘 찾아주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것도 아주 부지런하게 본인 클럽으로 막 잔디를 헤치면서 그렇게 찾아주는 사람이 있는데요. 그런 분이 혹시 빨간 라인 그어져 있는 무슨 볼 아니야 라고 했을 때 그 볼이 내 볼일 때는 참 고맙죠. 소중한 동반자입니다. 다섯 번째는 딴 돈보다 밥값을 더 쓰는 사람입니다. 이게 너무 사소해 보일 수도 있는데요. 가벼운 내기라도 내기를 해서 돈을 딴 사람이 돈은 정작 별로 따지 않았는데 그보다 훨씬 비싼 음식을 사는 걸 보면요. 그 사람의 돈 씀씀이에서 마음 씀씀이가 보입니다. 돈 그렇게 조금 땄는데 고기 사주는 동반자, 참 좋은 동반자죠. 소고기요. 여섯 번째는 골프 약속을 절대 깨지 않는 사람입니다. 부상에도 그리고 아주 바쁜 와중에도 혹은 집안에 무슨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약속을 지키는 사람입니다.
골프 약속은 절대 깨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겠죠. 손가락에 깁스를 하고 나온 그런 제 친구가 있었는데요. 야, 이 정도면 그냥 못 친다고 미리 얘기하지 그랬어 라고 그랬더니 아주 쿨하고 그리고 약간 무심하게 좀 멋있었습니다. 그러게 야, 부러진 것도 아닌데 뭘 이런 <laughs> 식으로 얘기를 해서 아, 이 친구 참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구나, 좋은 동반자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 일곱 번째는 부킹에 앞장서는 사람입니다. 여러분들 부킹하는 거요, 최근 특히 몇 년 동안은 정말 어렵지 않습니까? 남은 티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요. 그리고 그린피도 고려해야죠. 어떤 친구는 싼 데 잡으라고 그러고 또 거리도 생각해야죠. 야, 먼 데는 안 돼, 어디는 안 돼, 이런 친구들도 있고요. 그리고 골프장 그 코스의 퀄리티도 또 고려를 해야 합니다. 그 와중에 코스에 불만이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앞장서서 가장 먼저 부지런히 부킹을 하는 그런 동반자, 정말 소중한 동반자입니다. 이런 동반자를 잃지 않으려면요, 그 사람만큼은 아니더라도 나도 늘 그냥 부킹한 것만 가지 않고 나도 좀 앞장서서 부킹을 하는 그런 노력을 좀 보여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게 비율적으로는 낮다고 하더라도요, 야, 나도 부킹을 하고 있다라는 걸 좀 보여줘야지 좋지 않을까요? 여덟 번째는 나의 사진을 많이 찍어주는 사람입니다. 제 동반자 중에 제가 참 좋아하는 어떤 동반자는요, 늘 끝나고 이렇게 사진을 보내줍니다. 그런데 그 사진이요, 참 좋습니다. 언제 이렇게 멋있는 사진을 찍었지라고 생각할 정도로 사진이 좋습니다. 사진이라는 게요, 내가 찍히는지 모르는 사진이 참 좋습니다. 세상 자연스러운 한 컷이요. 웃어봐, 여기 봐 이래가지고 저는 잘 나오는 거 못 봤고요. 그냥 옆모습, 뒷모습, 그냥 무심한 얼굴 표정, 이런 것들을 나도 모르게 찍히는 사진이 참 좋은 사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언제부터인지 이분하고 같이 이제 골프를 하게 되면요, 오늘은 또 무슨 사진을 보내줄까 이렇게 기대도 하게 됩니다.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. 이렇게 호의를 베풀었더니 권리인 줄 안다고, 그 사람이 사진사도 아닌데 왜 안 보내주지 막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플레이에 쫓기는 와중에도 다 시간은 똑같잖아요. 코스 풍경, 샷하는 사진, 페어웨이를 걸어가는 그런 또 멋진 모습, 갈대 뒤에 이렇게 걸린 사진 같은 걸 이렇게 찍어주는 동반자 참 고맙습니다. 아홉 번째는 운전을 기꺼이 하는 사람입니다. 나를 데리러 오라는 사람은요, 가는 길이라고 이야기를 하죠. 야, 가는 길에 나 좀 데려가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잘 생각해 보면요, 세상에 어떤 길도 가는 길은 없습니다. 그리고 가는 길이라고 하더라도요, 잠시 멈췄다가 또 가는 길이기도 합니다. 카풀을 해주는 고마운 동반자에게 우리 잘해줍시다. 멀리건을 줘도 되고요. 그리고 밥을 사거나 차를 사거나 뭐 그래도 되겠죠. 그리고 뭐 정말 많습니다. 그런 동반자들 많은데요. 마지막으로는 뭔가 싸우는 사람입니다. 먹는 거, 마시는 거, 싸우는 동반자 참 좋지 않나요? 여자분들, 여성 골퍼들은 뭐 정말 다 싸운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많이들 싸우시죠. 제가 여지껏 제 인생을 살면서 먹었던 옥수수 중에 정말 인생 옥수수 가장 맛있게 먹었던 옥수수가 제 골프 동반자분이 아내가 삶아줬다고 해서 가져왔던 강원도 찰옥수수를 정말 정말 맛있게 먹었던 그 기억이 납니다. 오늘은 동반자 이야기였습니다. 절대 잃어서는 안 되는 동반자. 골프는 나의 골프지만 나만의 골프가 아닙니다. 동반자가 함께하는 나의 골프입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